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일월 삼십일일이 되고 트윙클스타의 새로운 카트 폭스가 출시되었습니다. 일단은 구성품을 보면 일단 이렇게 폭스가 있고요. 카트 크기는 조금 작아 보여요. 봤을 때는. 아, 뭔가 드립감 좋을 것 같이 생겼어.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부스터는 이렇게. 꽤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폭스 계기판, 폭스 번호판, 폭스 스키드, 폭스 얼굴 장식, 그 외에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고요. 일단 트윙클 아이템은 천장이 스타 소환석 세 개, 다섯 개, 아홉 개, 열세 개, 열여덟 개, 스물네 개, 서른 개, 서른 개, 서른 개, 서른 개 순으로 총 백구십이 개가 들고요. 스타 소환석 한 개 가격이 이십 건전지라서 천장을 찍을 경우에 삼천팔백사십 건전지가 들기 때문에 약 육만 원 정도가 듭니다. 여기 랭킹 상점에서 판매하는 건전지 할인권을 사용해서 구매할 경우에 조금 더 싸게 구매할 수 있겠죠? 스타 소환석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일단 첫 번째, 시즌마다 열리는 상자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뮬레이션 모드 보상으로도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랭킹전 스퍼트에서도 얻을 수 있는데요. 지금 스퍼트가 열리지 않은 상태이긴 한데 랭킹전 스퍼트에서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부밀 어드벤처 교환 상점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서바이벌 레이싱에서도 보면은 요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얻을 수 있는 곳이 많죠. 그리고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원투만에 뽑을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하기 때문에 운만 좋으면 무과금으로도 뽑을 수 있습니다. 무과금이신 분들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에서 스타 소환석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이런 소과금 카트는 뽑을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아무튼 이렇게 제 시청자분 중에도 원투만에 공짜로 뽑으신 분이 있는데 저는 과연 몇 트 만에 나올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폭스 전용 소환석도 이렇게 교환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천장만에 나왔습니다. 개킹받네요. 진짜 운 좋으면은 빵원, 진짜 운 없으면 이렇게 저처럼 천장을 찍게 됩니다. 자, 일단 폭스 페인트 먼저 한번 볼까요? 페인트 기본 컬러는 red, green, blue 이렇게 있고요. 특컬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특컬 옐로우, 자, 핑크는 요런 느낌. 자, 일단 스키드랑 번호판도 껴주고 레벨업을 시켜줄게요. 능력치는 십, 십, 십오. 오버클럭까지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full overclock까지 시켜줬고요. 뭔가 보기에는 카트가 꽤 작아 보였는데 지금 이렇게 멘티스랑 비교해보니까 멘티스 옆에 있으니까 굉장히 좀 커 보이죠? 이번 무과금 카트인 아이오닉 식스보다도 좀 더 큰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좀 투박한 느낌이네. 자, 최고 속도를 한번 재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계기판, 이거 폭스 계기판입니다. 최고 속도는 이백팔십사 점 구. 이백팔십사 점 구면은, 어, 시즌 이십칠 세이버보다 영 점 일 킬로미터 빠른 속도거든요. 일단 드립감도 좀 궁금해서 드립감을 살짝 맛보고 멀티를 한번 달려볼게요. 음, 드립감은 예상했던 것처럼 좋네요. 근데 뭔가 살짝 무거운 감은 있거든요. 유제너칩 끼고 뭐 파츠 몇 개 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 유제너칩을 껴주고 가도브 핸들이랑 피스톤 엔진, 서리 불꽃 타이어, 냉각 라디에이터 이렇게 한번 껴볼게요. 풀 파츠로 가자. 오, 좋다 좋다. 오, 좋아 좋아. 파츠 이렇게 끼면 되겠다. 오, 파츠 끼니까 너무 좋은데? 좋아 좋아. 자, 바로 멀티를 달려보겠습니다. 쟁쟁한 대장카들 사이에서 과연 몇 등을 할 수 있을지. 오, 그래도 잘 버티고 있죠?
막 집중. 뒤에가 대장카라서 그 익시드로 금방 쫓아올 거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비상인데? 에? 안 돼! 이게 뭐야! 개혁 가까우지? 나이스! 그래도 이 등 했다. 좋아요. 왜 자꾸 한 바퀴짜리 맵만 나오지? 좋아, 좋아. 가보자고. 대장카 이겨보자. 오. 오, 뒤에 뭐다, 뭐다. 좋아. 오. 아, 근데 진짜 파츠 깨니까 드리컨 더 좋다. 이거는 일 등 하겠는데요? 나이스. 일 등이다, 이거. 나이스! 자, 이번에는 비리경 가볼게요. 지금 대장카트가 또 있는데, 어, 뭐야. 어, 잠깐, 갑자기 화면이 끊겼어. 이번에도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지. 오! 아싸, 내가 일 등. Good. 자, 이번에는 지피 한번 해볼게요. 오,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오, 나이스. 누구 밀어버렸어. 누구 밀어버렸어. 와, 몸빵 미쳤다, 이거. 한 마리째? 오케이, 짰다. 이제는 진짜 주행 실수만 안 하면 일 등이다.
Nice. Good. 야! 자, 이번엔 과연 몇 등 안에 들 수 있을 것인가? 오. 오. 오, 몸, 몸빵도 좋아. 아, 오, 잘 버텨. 몸빵이 꽤나 좋은데? 이 흰소도 몸빵이 좋지 않나? 이게 뭐야, 다 이렇게 붙어가. 와, 밀렸당. 올라갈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소과금 카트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여러분 보셨죠? 끝까지 집중하면 할 수 있습니다. 와, 여러분, 코튼이랑 비교해 봤을 때 몸빵이 코튼이랑 비슷해요. 멘티스가 코튼보다는 살짝 몸빵이 안 좋아서 지금 멘티스랑 비교하면은 폭스가 더 몸빵이 좋거든요? 어쩐지 몸빵이 예사롭지 않더라고. 이게 뭔가 대장카급 몸빵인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폭스를 타고 주행을 해봤는데 그래도 순조롭게 탑쓰리 안에는 들 수 있었고, 근데 확실히 주행을 하다 보면은 뭔가 게이지가 살짝씩 부족하고 부스터 길이가 뭔가 좀 짧고 약간 그런 느낌은 있긴 하거든요. 어, 근데 그거는 제가 대장카를, 당연히 대장카랑 소과금 카트랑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 이거 소과금 카트를 좀 타시다가 대장카로 갈아타시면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지금 당장 여유가 있으시면은 바로 대장카로 가시면 좋지만 그러지 않다면 이렇게 소과금 카트 구매하셨다가 건전지 차곡차곡 모아서 대장카로 갈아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이 카트는 그냥저냥 탈만했던 것 같아요. 크기가 조금 큰 것만 빼면은. 일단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네요. 가성비로 타기 좋은 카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야바!